강력한 자기 암시 확언 세 가지. 첫 번째 확언입니다. 나는 매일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지고 있다. 이 확언은 여러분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마치 마법의 주문처럼 매일 이 확언을 반복하면 자신감, 건강, 인간관계 등 모든 면에서 긍정적인 결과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 확언은 나는 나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한다입니다. 자기 사랑은 모든 성공의 기초입니다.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사람은 어떤 어려움에도 굴하지 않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확언은 나는 성공할 자격이입니다. 이 확언은 여러분의 내면에 잠재된 성공에 대한 믿음을 일깨워줍니다. 성공은 단순히 운이 아니라 여러분의 노력과 믿음의 결과입니다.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그리고 잠자리에 들기 전에 소리내어 말해보세요. 여러분의 삶은 더욱 밝고 풍요로워질 것입니다.